훅 들어간 도형들을 알려주고 이렇게 각을 물어보면 일단 100% 보조선이 뭐냐면 얘를 메꿔야 돼. 네가 익숙한 형태로, 네가 알고 있는 형태로. 그럼 어떻게 메꿔? 얘를 이어주면 되지. 그래서 보조선이 무조건 들어갑니다. 얘를 이어주면서 동시에 우리는 나비 공식이 보여야 돼. 아우, 또 나비 공식이야. 나비 공식이 뭐였더라? 깃발 공식의 변형 공식. 나비 공식 기억나요? 보여드립니다. 이것과 이거의 합은 이것과 이거의 합과 같다. 얘를 모르니까 XY라고 한다면 우린 깃발 공식의 변형 공식 나비 공식에서 나비 모양이잖아. 그지? 나비 공식에서 각 X랑 각 Y를 더하면 얘네 둘이 더한 거랑 같아서 85도가 된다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메꿔줘야 이게 훅 들어간 게 빠져줘야 A에서부터 F까지야. 자, 얘 누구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이야? 잠깐만. 육각형이지. 육각형이기 때문에 우린 육각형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게 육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이용할 수 있는 거야. 봐봐. 하나, 둘, 세 개 할 때 C하고 X가 들어가고요. 네 개 할 때 D하고 Y가 들어가. 그리고 E, F까지. 자, 갑니다. A, 풀 B, 풀 C, 풀 D, 풀 E. 선생님 X하고 Y는요. 한 방에 쓰려고. 더하기는 순서 바꿔도 되니까 A, B, C, D, F까지 쓰고 X하고 Y는 이제 몰아볼게. 여기다가 밑에다 쓸게요. 피님 따라오십시오. 옆에다 그냥 쓸게요. 우리 친구들이 쭉 써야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 얘가 뭐라는 거야? 육각형의 내각의 크기야. 육각형의 내각의 크기가 어떻게 구하더라? 180도 곱하기 n-6-2. 맞나? 얘가 4니까. 결국 720도가 된다고. 근데 우리가 이걸 알잖아. 그죠? 이게 얼만데? 85도고 얘는 살포시 이항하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만 좌변에 딱 남게 돼. 그래서 한 번 더 씁니다. A 풀, B 풀, C 풀, D, E, F까지 몽땅 더한 것은 이항에서 85도를 빼준 거 635도 되어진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 거라고요. 요 과정을 통해서 풀어주셔야 돼요. 자, 정답 체크하면서 갑니다. 따라오십시오. 자, 4번이 정답이 되어지고 얘들아 기억해야 될 것은 나비 공식. 나비 공식도 왜 그렇게 되는지 깃발 공식을 증명하자면 금방 할게. 깃발을 찾아라. 그럼 이게 얼마야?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와 같다. 이게 85도야. 근데 이 외곽은 여기서도 깃발 공식 성립을 하는 거야. 그래서 X하고 Y를 더한 게 85도가 된다고. 결국 얘네들이 더한 것은 얘네들이 더한 거랑 같다. 깃발 공식의 변형 공식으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됐나 됐나?